기세 좋게 솟은 천등산 봉우리를 병풍 삼아 봉우리 가운데 자리한 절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불교 조계종 제16교구 본사인 고운사의 말사 봉정사인데요.
봉정사는요, 봉황새 봉자와 머무를 정자를 써서 봉정사라고 합니다. 의상대사의 10대 제자 중에 한 분인 능인대덕이 득도한 후에 종이로 봉황을 접어서 날렸는데 그 종이 봉황이 앉은 자리라고 해서 봉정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국통일 직후인 통일신라시대 682년, 전하는 이야기에 따르면 의상대사가 창건했다는데요. 그 옛날 의상대사가 종이로 만든 봉황을 도력을 이용해 날려보내니 이 봉황이 천등산 아래에 자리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이곳에 절을 지어 봉정사라는 이름을 지었다는데요. 하지만 극락전 상량문 기록에 따르면 봉정사는 의상대사의 제자인 능인 스님이 창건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능인 스님의 이제 그 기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세하게는 남아 있지 않고요. 사진도 사실은 남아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의상대사의 10대 제자 중에 한 분으로 처음에는 이 봉정사 뒷산 이름이 이제 대망산이었어요. 근데 능인대덕이 이제 그곳에 굴이 하나 있는데 그곳에 이제 수양을 했습니다. 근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그 캄캄한 밤이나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제 수행 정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캄캄한 밤에 하늘에서 아름다운 선녀 한 분이 내려왔어요. 선녀인지 몰랐겠죠, 처음에는. 하늘에서 이제 아름다운 예쁜 아가씨가 한 사람 내려와가지고 능인대덕을 유혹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대사님, 이렇게 힘들게 그 수행하거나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나랑 알콩달콩 다른 사람이 사는 것처럼 그냥 아름답게 삽시다. 이렇게 몇 번을 유혹을 했어요. 그때마다 이 능인대덕은 아, 나는 이미 뜻한 바가 있으니까 그대는 썩 물러가시오. 몇 번씩이나 유혹을 해도 넘어가지 않았어요. 나는 사실 하늘에서 옥황상제가 내려보낸 선녀인데 당신의 도력이 어마만큼인지 뜻이 굳은지 시험하기 위해서 내려왔는데 대사의 뜻이 그렇게 깊으니까 아마 이 캄캄한 굴을 밝혀줄 등이 하늘에서 내려올 것이요 하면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러자 캄캄한 굴을 밝히는 하늘에서 천등이 내려왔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 하늘에서 등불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굴 이름이 하늘에서 등불이 내려왔다라고 해서 천등굴로 바뀌고요. 그래서 뒤쪽에 산 이름도 대망산에서 천등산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득도를 한 다음에 이 능인대덕이 종이로 봉황을 접어서 날렸더니만 봉황이 머문 자리가 바로 이곳입니다. 그래서 봉황이 머물렀다라고 해서 봉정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찰의 정문과도 같은 만세루에서부터 시작되는 절은 가파른 계단을 오르고 올라야만 그 고즈넉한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맞이하는 대웅전은 국보 제311호로 지정돼 있는데요. 신라대 창건 이후 500여 년에 이르러 법당을 중창했다는 붓으로 쓴 글씨가 발견되면서 연도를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1997년 대웅전 초창기 때 그린 것으로 보이는 영산 회상벽화도 발견됐습니다. 다양한 정황으로 보아 봉정사의 대웅전은 현존하는 다포계 건물로는 최고의 목조 건물로 불리는데요. 조선시대 초기 건축 양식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네, 사실요, 대웅전을 얼마 전에 2000년에 보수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1435년에 쓰여진 묵서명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거기 기록에 의하면은 이 사찰이 지금부터 500년 전에 이미 있던 사찰을 지금 중창한다라는 기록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1436년에 단청을 했다라는 기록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일부 이제 자료에는요, 이 사찰이 나라에서 준 토지도 그 10,000평 정도가 넘었고요. 안거 스님도 100여 명이 넘었고요. 이 봉정사 앞으로 된 토지만 해도 10,000평 정도, 그리고 75칸의 대찰이었다라는 기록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대웅전 외에도 또 하나의 멋진 건물이 자리하는데요. 대웅전 왼편에 나란히 자리한 극락전입니다. 부석사 무량수전과 더불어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로 꼽히죠. 1972년 극락전을 해체 복원할 당시 상량문에서는 고려 공민왕 때인 1363년 지붕을 수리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로 보아 극락전이 1200년대 초에 지어진 것으로 대략 추정됩니다.
이렇듯 봉정사는 부처님의 말씀도 자리하지만 통일신라시대와 고려, 그리고 조선시대까지 볼 수 있는 건축 박물관이기도 합니다. 고즈넉한 산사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처마와 기둥이 가져다주는 역사와 세월의 무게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